60대 이후 새 친구 만드는 세 가지 비결. 안녕하세요. 복건생활입니다. 오늘은 60대 이후에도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나이가 들면 친구 만나는 기회가 줄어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. 걱정 마세요. 새로운 인연을 만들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. 2025년 최신 정보 기준으로 효과적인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은 지역사회 동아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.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서예, 노래, 체조 프로그램이 많아요. 예전에는 일회성 모임이 많았지만 요즘은 정기 모임과 온라인 소모임도 함께 열립니다. 두 번째는 디지털 커뮤니티 활용입니다. 카카오톡, 밴드 같은 어르신 대상 커뮤니티가 많아요. 주민등록증과 휴대폰 번호만 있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해보세요. 가까운 복지시설이나 도서관에서 봉사하면 자연스러운 만남이 생깁니다. 신청은 온라인 또는 직접 방문으로 하며 월 2에서 4회 참여가 적당합니다. 주의할 점은 관계를 급하게 기대하지 말고 천천히 친분을 쌓는 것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분명 새로운 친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복건생활이 어르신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구독을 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